mid CS 50개 차이. bottom 형 많이 싸 많이 싸. 0kill 3death. 괜찮아 괜찮아. Mid도 끝났어. mid CS파. 요네로 르블랑 상대하는 방법. <laughs> 야, 알리스타 닉네임 조금 rare인데? 나루토 뭐야, 나루토. <laughs> 나루토 뭐야? 뭐 냐루토 이런 거 아니네? 진짜 나루토네, 나루토. 나루토 조금 갖고 싶은 닉네임일지도. 진짜 real? 이제부터 반년이 1시즌이라고? 그러면 1년에 2시즌이야? 아 진짜 와, 그거는 지린다. 인정. 자, 일단은 르블랑입니다. 사슬이 걸리네 이게. 근데 이걸 한 대 더 안 때리네? 감전을 안 터뜨려? 르블랑이 나쁘진 않은데 야무지진 않은 것 같아요. 요네로 르블랑 쉽냐고? 초반에는 어렵죠. 근데 가면 갈수록 할만해요, 생각보다. 귀엽네요. <laughs> 타워 맞고 분신 터지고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르블랑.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잘가. 죽기 전에 W 쓰는 건 뭔데? <laughs> 그걸로 피해지냐 혹시? 난리 났다, 난리 났어. 그냥 어? 할만하다 했죠. 끝났어요 mid는. 이게 르블랑인데 3렙 때 솔킬 따이면은 뭐 <laughs> 챔피언이 벌써 썩었는데. 요네로 르블랑 상대하는 방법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mid 라인전은 끝났고 카밀이 bottom 점멸까지 썼네요. Bottom이 상황이 좋지 않으니까 이것도 좀 할만한데? 분신 빼놓고 카밀이 또 아래에서 나올 수 있어가지고 나루토가 왔네요. <laughs> 나루토! 이걸 더 한다고? 와, 뭐 믿고 하는 거냐? 이걸 팀을 믿고 하는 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르블랑 그냥 망했죠? <laughs> 그냥 개망했어요 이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와, 이 자식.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사슬로 CS 먹어라. 잘 가요. 딱 걸렸네요. 돌아가도 걸리는 타이밍이어서. 이게 요네 궁이 투사체가 아니거든. 지역 장악이거든. 지역 장악. 아, 이거 빅 웨이브 날라간 거는 좀 많이 슬프겠는데. mid CS 2배 차이 넘었고 이미. bottom형 많이 싸, 많이 싸. 0kill 3death? 괜찮아 괜찮아. 미드도 끝났어. mid CS 봐. 카밀이 이제 미드 한번 풀어줄 거예요. 그것만 잘하면 돼요. 미드 이기는 건 문제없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 싸움 이겼네.
약자가 아닌 못 받은 이들을 위한 것이다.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다 배드.
제압되었습니다.
카밀 위치 보여주고 있으니까. 이것도 프리징하면 지옥인데 르블랑. 그냥 푸시할게요. 푸시가 나은 것 같아.
이름을 붙이는 순간
어차피 AP 챔피언이라 CS 못 먹거든요 르블랑은. 아깝다. 움직임이 좀 컸다 내가. 카밀이 미드 오거든요 이제.
나약함이 좋은 먹잇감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받아치면 끝났죠. 나루토도 보이고.
사람처럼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지.
오케이.
미를 가릴 뿐.
<laughs> 서커스를 해라. 서커스를 해 그냥. 잠깐만. 오, 왔다 왔다 왔다. <gasps> 오. mid CS 50개 차이. 10분도 안 돼서 50개 차이. 어때?
하나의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 억가 들어간다는데. 아, 근데 이거 mid 그냥 막아야겠다. Bottom 뛰지 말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최고로 안 먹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Mid 지켜야 되거든요? 잡았네? 아, 못 잡았다. 어? 뭐야? 잡았네? <laughs> Mid 0kill 3death 만들어버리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Mid에서 드리블 해버리기. 선 열정도 나쁘진 않은데 코어템이 문제죠. 그러니까 사실 열정의 검 자체가 엄청 좋은 아이템이긴 해, 요네한테. 근데 그게 아쉬운 게 코어템이 문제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절정을 올리거나 곡궁을 올리는 거는 위에 몰락이 있고 철갑궁이 있으니까 올리는 건데, 근데 이제 열정의 검을 올리게 되면은 그걸 위로 올리는 게 이젠 안 좋아요. 엄청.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2대1도 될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밀이랑 2대1도 될 듯? 근데 카밀이 6kill 먹어서 약하진 않겠다.
사람들은 거짓말을 하지만 거의 진실을 말해.
네, 일단 카밀 노플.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laughs> 도망가기 바쁘지? 그 숨바꼭질 하려고 르블랑 했는데 거의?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잡은 것 같은데? 아, 한번 못 질러서 아깝다.
수없이 많은 가면이 주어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아, 저 알리스타 가만히 서 있는 거 약간 열받네. 저거 저러면서 나 노릴라고. 멘탈 나간 척. 멘탈 나간 척 하는데? 그니까 <laughs> 저거 살짝 움직이는 거 봐. 비열한 나루토. 저거. 진짜 가만히 있네. <laughs> 우! 도망쳐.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요네를 르블랑 이기는 방법.
승리.
버스 지리너. <laughs> 3이라. 아까까지만 해도 멘탈 나가서 원딜 격차 끝났음 이랬는데 신나가지고 버스 지리다 이러는데요. 15점 떨어지고 23점 받네. 부캐도 빨리 마스터 찍어봅시다.
I love everything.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 My world's so bright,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